일월 십일부터 실전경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론과 실무를 같이 겸비한 강의로서 한번 수강하게 된다면 평생 재수강이 가능하며 강의가 끝난 시점에는 나 홀로 경매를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충분하게 강의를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근린주택이라고 하면 어, 상가와 주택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 건축물을 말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사십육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연면적이 구십칠 평인데 최초 감정금액이 십사억 팔천만 원에 감정되어 있었으나 삼 회 유찰되어서 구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총 호실이 열두 개의 호실로 형성되어 있는데 지금 호실은 전체가 꽉 만실인 상태로서 한 호실당 일억 천에서 일억 삼천 정도의 전세 보증금을 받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다 받은 전체 보증금이 십사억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보증금만 받아도 십사억 오천이니까 집가격이 다 나오는데 최저금액이 구억 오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어, 잘만 산다면은 어, 취득한 가격보다 많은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하지만 조금 보증금을 많이 받다 보니까 위험할 수 있겠지요. 하나의 문제점은 어, 지금 이 건축물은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행강제금을 아마 부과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어, 서대문구청에다가 어, 문의를 해봤으나 뭐 개인 정보사유라 하여 어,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행강제금 부과받고도 어, 수익이 난다면은 그렇게 나쁜 물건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행강제금을 냈다는 얘기는 어, 일 년간 또 쓸 수 있다라는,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권리를 부과받기 때문에 어, 계속 사용하는 거에는 문제가 없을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한번 꼼꼼히 따져보시고 투자 금액 대비 어, 수익이 괜찮다면 한번 해볼 만한 물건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